아니 이제 칼을 요걸 여기다 그려가지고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요게 요게 일 점 이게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 일 점 오고 여기서 일 점, 그러니까 일 점 오하고 이 사이가 세상에 일 점 일 센티미터, 그 일, 일, 일 점 일 센티미터가 차이가 나. 그 다음에 여기서 끝에서 여기까지가 이, 이 점 이 센티미터예요. 그러면 최소한 이 센티미터는 이재명 목에 칼이 들어가야 돼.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재명이 이 센티미터나 칼이 목에 들어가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게 이거를 그냥 하니까 뭔가가 좀 미심쩍어서 다시 해봤어. 이게 그려가지고. 근데 여, 여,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 점 오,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 점 이예요. 그 간격이 그 그러면 에리가 요, 요렇게 간격이 있다고? 이 아니 그러니까 이제 종이가 이렇게 있어요. 요거 요렇게 에리가 이렇게 떠졌다고 봐. 요거를 눌 칼, 칼로 누르면 이게 들러붙잖아. 근데 지금 일 센티미터가 이상이 차이가 난대. 간격이 있대. <laughs> 근데 일 점 이 센티미터 들어갔어. 근데 상처는 일 점 사 센티미터일까요? 깊이가 일 점 사라고 그러면 또 이해가 가겠는데. 그죠? 깊이가 일 점 사라고 하면 여기서 깊이는 이 센티미터래. 깊이 이 센티미터면 맞네. 근데 깊이 이 센티미터면 많이 들어간 거 아니에요? 목이 뚫렸잖아. 목에 구멍이 난 거잖아. 응? 이 센티미터가 지금 작은 거예요? 이 센티미터가 이 센티미터가 요만큼 들어간 건데, 응? 푹 들어간 거잖아. 이것들은 아주 장난을 하네. 참나. 그리고 이거 이제 이거 이거 칼도 이거 보니까 이거 이거 아니야. 이게 지금 여기가 지금 그 십삼 센티미터인데 여, 여기서부터 이렇게 십삼 센티미터예요. 근데 여기서 여기서 이제 여기가 조금 떨어졌어. 이 밀리미터 정도. 여기서 십삼 센티미터가 안 돼. 가만히 있어. 응. 이게 작네? 이게 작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칼이 여기가 요, 여기가 지금 요 끝이어야 되잖아. 요 끝. 요, 요, 요렇게 돼야 되나. 근데 지금 안으로 들어가야지. 지금 여기까지 와서 십삼 센티미터예요. 근데 여기가 지금 이 센티미터가 떨어졌어. 그럼 뒤로 가야 되는구나. 뒤로. 뒤로 요만큼. 그러니까 이 칼도 그거 아니야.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걸 갈았다고 그러는데 안 갈았어. 이거는 이게 그 이게 아니야. 이게. 이걸 어떻게 갈았으면 요렇게 이렇게 갈았을까요? <laughs> 이것도 센티미터가 안 맞더라고. 여기 이제 이 센티미터가 했으니까 백삼십이니까 뒤에다 그어야 되는데 앞에다 그어놨네. 여기 지금 여기 여기서 딱 여기 이 일에서부터 일 센티미터부터 딱 됐잖아요. 그 자에다가. 그래갖고 여기가 지금 이게 백삼십에 백이십오, 백삼십, 이게 십삼 센티미터라는 거야, 여기까지. 응? 근데 이거는 지금 달, 그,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응. 그러니까는 여기 요렇게 그려야 되네. 요렇게. 요렇게 그려야 내가 앞에다 줄을 쳐놨네. 요렇게 들어가면 지금 저 칼라는 요, 요, 여기가 지금 저기 그 손잡이 끝이잖아요. 그 요렇게 해야 돼. 여기서부터 십삼이 돼야 돼. 그럼 여기는 지금 백이십오야. 아니, 그 십이 점 오예요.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아니, 십이 점 오가 아니고 십이, 십이 점 삼이네. 십이 점 삼. 십이 점 삼이야. 뭐야, 이거 뭐야. 십이 점 삼. 그러면 십이 점 삼이 되려면은, 아니, 아니야. 이거는 백이십오 이렇게. 아씨, 이게, 이거는 왜 여기까지 찍어가지고, 아휴, 아무튼 좀 눈금 계산하기가 조금 곤란한데, 아무튼 여기가 이제 요 손, 손잡이 끝이 백삼십이거든. 그러니까 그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근데 여기서 십삼 센티미터, 여기서 하면 십삼 센티미터 되려면 여기가 돼야 돼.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이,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아무튼 그, 그 <laughs> 이재명이는 이 센티미터의 목이 뚫렸어요. 뚫렸어. 그러면 어떻게 해? 이 센티미터가 들어, 목, 목에로 들어갔으면 어떻게 돼야 돼요?
아니, 뭐가 떨어져. 뭘 봐야지 될까? 요걸 봐야 되나? 그러면 얘가 목, 목에 들어갔으면 이게 지금 음, 이걸 헐, 에휴, 오늘 심장이 나왔네. 야, 삼디가 없네. 이미지만 있네. 이거였으면 지금 어디에 찔렸을까요? 요, 요, 지금 저기 말하는 저기는 처음에 지혈할 때 요 자리였잖아. 요 자리. 그러다가 저기 그 반창고 붙인 데는 요 자리고. 완전히 달라. 그러면 여기, 여기 있으면은 목, 목뼈를 건드렸다고. 목이 많아야 이 센티미터 들어갔으면 얼마나 들어갔을까요? 여기서. 응? 이 센티미터 들어갔으면 얼마나 들어갔을까? <coughs> 이 센티미터, 내가 볼 때 이재명 이거 되졌어. 이 센티미터가 들어갔으면. 여기 식도까지 뚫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으면. 근데 앞에서 찔렀는데 어떻게 옆, 옆으로 들어갔다고 개소리를 하냐고. 아니 어디 갔지 그거? 음. 이게 지금 아닌데 여기는 앞인데 이 카라는 앞에 있잖아. 이거 이건 앞이에요. 참나 미친놈들 아니야 이것들. 이거 앞인데 여기 지금 단추 잠그고 앞이잖아 이거. 이 카라는. 이건 앞이야 앞이야. 옆이 아니고. 이재명이는 여, 옆에를 단추를 어쨌든 했잖아. 단추를 잠그면 요건 앞이라고. 앞부분이라고 앞부분. 이 새끼들은 아주 웃기는 새끼들. 아주 국민을 가지고 노네 이 씨발놈들이 진짜. 하나에서 열까지.
그리고 요 피는 이거 뒤통수 깨졌을 때 흐를 수 있는 피야. 이거는 아유 진짜 저질들 왜 지랄할까. 이거 와이셔츠 잠그면 앞이잖아요. 문 잠그. 근데 왜 회색으로 해놨어? 지랄하고. 이렇게 피가 많이 쳐묻었다고 구라를 치고 앉아있어. 이거 앞이야. 하나도 맞는 게 없네. 하나도 맞는 게. 우리나라 역사하고 현실하고 하나도 맞는 게 없듯이, 응? 우리, 우리가 역사에 그 알고 있는 거하고 그 저기 하면 하나도 맞는 게 없잖아. 이것도 지금, 이것도 와이셔츠 잠그면 앞이야, 앞이야. 이거 참나 웃기고 있네. 아, 이것들 어떻게 하면 좋대 진짜. 아, 이 아주 이, 이. 어쨌든 응? 경찰 주장으로 하면 이 점 이 센티미터 정도, 그러니까 이 센티미터 정도 목으로 들어가서 칼날이, 칼날이 이재명이 죽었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이, 이, 이 정도, 이 점 이 센티미터 정도가 이 센티미터가 칼날이 목구멍으로 들어갔으면, 칼이 목구멍으로 들어갔으면 되졌지. 살겠어요? 응? 이거. 그리고 여기 칼에 왜 피가 안 묻었냐고. 왜 피가 안 묻었어? 왜 피가 이, 이, 이거밖에 안 되냐고. 아휴. 응? 왜 피가 요거밖에 안 묻었냐고. 응? 이 센티미터나 들어갔다며 이 씨발놈들아. 아휴, 끝.